안녕하세요, 돌리남입니다. 이번 포인트는 원산도 선촌항 포인트입니다. 이쪽 포인트는 여러가지 기반 시설이 잘 돼 있어서 낚시하기도 편하고 캠낚들 좀 하는 그런 포인트입니다. 일단 주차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다 이렇게 주차를 하시면 되고, 만조 때는 이쪽에 다 물이 차가지고 이쪽에다가 주차하시고 이렇게 낚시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그런 포인트입니다. 제가 알려드릴 포인트는 이쪽 포인트고요. road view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보시면 이렇게 철문이 돼 있는데 이렇게 열려 있거든요. 열려 있으면 이쪽으로 들어가셔가지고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내려가는 길이 있거든요. 만조 때 이쪽 옆으로 낚시를 하시면은 타이밍이 맞아서 회유성 어종들이 들어오는 이제 고등어나 전어들이 들어오면 이쪽에서 이렇게 낚시가 가능한 그런 포인트입니다. 이쪽 길을 따라서 이렇게 들어오셔서 만조 때 이렇게 낚시를 하시면 되고, 그래 간조 때는 이렇게 물이 쫙 빠지거든요. 그러면 이쪽으로 내려가셔서 이쪽 방향으로 캐스팅 하셔서 낚시를 하시면 돼요. 가끔 이 지역에서 농어도 나오고 쭈꾸미 낚시도 가능한 지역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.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고요. 또 다른 좋은 포인트로 계속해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